눈이 왔어요. 눈이 왔어요. 철봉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제 철봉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끝까지. 끝까지 봐주세요. <laughs> 계속 봐주세요. 눈이 참 많이 왔어요. 눈이 참 많이 왔어요. 제가 오늘 철봉을 127일째 하루도 안 빠지고 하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 다닐 때 한 두서너 개 한 것 같아요. 우리 고등학교 한 50명 됐는데 여자들 한 50명, 남자들 한 50명, 한 20개 하는 친구가 한 4명 정도 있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한 40, 한 2년 만에 해본 것 같은데, 5개밖에 안 되더라고요. 127일 전에. 그래서 그걸 이때까지 오면서 막 사지가 찢어질 것 같고, 그래서 하다 보니까 10개까지 올리는데 한 달 걸렸어요. 그러면서 다시 또 7개, 8개. 그러더니 오늘 갑자기 또 15개 그지 쑥 올라가요. 그러더니만 또 9개, 10개 오르락 내락 한 두 달을 그렇게 가더라고요. 그러더니만 한 100일 정도 지나면서 106일째인가 갑자기 20개가 올라가더라고요. 20개가. 그러고는 또 15개, 16개. 그렇게 15개 옷에 하는 건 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20개 그지를 한 두세 번밖에 못 해본 것 같은데 오락내락 해요. 오늘 갑자기 또 30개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 눈길을 걸으면서 그래서 그럼 턱걸이를 내가 왜 하느냐? 철봉 턱걸이를 참 나이가 뭐 60, 70대에서 진짜 철봉을 턱걸이를 진짜 그냥 날아다니더라고요. 그런 분들 참 많은데 저도 열심히 살아왔다고 살아왔는데 지금 나이가 되니까 친구들도 이미 뭐 하면 중풍이 완 친구도 있고 당뇨 가서 발가락 자른 놈도 있고 퇴직 연령에 연봉 1억씩 받지만은 우울증이 와가 있는 놈도 있고 인생 후반 아직까지 100세 시대인데 우리는 100살도 더 살 것 같아요. 지금 7, 8, 8, 90대신 분들이 평균 나이가 거의 뭐 90대 가까이 돼가고 결국 우리의 어떤 건강 문제가 뇌를 문제시키잖아요. 뇌를. 그래서 어르신들이 치매, 뇌경색 다 이렇게 그런 것들이 다 순환의 문제라고 저는 봐요. 그래서 누구나 자기 몸에 자연 치력이 있다. 제가 단전호흡, 기체적 호흡 명상을 하면서 우리가 우리 몸은 그렇잖아요. 지구상에 햇빛, 공기, 물 이 세 가지 삼원소로 만들어져 있는데 우리가 먹는 음식을 직이라 그러죠. 그리고 또 햇빛, 우리 몸에는 햇빛, 태양이 있다. 그리고 공기가 들락날락 하는데 어깨가 아프다, 허리가 아프다, 두통이 있다, 불면증이 있다. 그러면 내 몸에 산소가 제대로 공급이 안 된다라고 보는 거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공기가 제대로 안 들어가면은 우리 옷장 속에서도 공기가 특히 습하고 하면은 곰팡이가 쓸잖아요. 우리 몸도 똑같다고 봐요. 그래서 이 건강하게 사는 자연 치력이 있다는 거를 이제 하나 둘 어깨가 아프다, 허리가 아프다. 허리하면 수술하면 분명히 후회합니다. 허리 아프다. 수술하지 않고 이렇게 호흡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제가 체험한 것들을 이렇게 세상에 좀 알려주고 싶어요. 뭐 면허증 있다고 해서 운전 하나요, 그죠? 저는 의사도 그렇고 약사도 그렇고 그런 우리가 어떤 이론적인, 물론 그런 자격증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체율체득한 거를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약을 주고 뭐 주사를 주고 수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호흡을 통해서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어요. 그리고 학교 다닐 때 제가 국민교육훈장을 좋아했거든요. 그리고 또 살아오면서 우리나라 교육법 있잖아요. 헌법에 홍익인간 이념으로 키워야 된다. 홍익인간 정신으로 살아야 된다. 이게 뭐예요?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양심 발음. 저도 자꾸 나이를 먹고 살아다 보니까 건강한 정신은 자꾸 내 양심을 찾는 것 같아요. 인간성 회복. 근데 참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있죠. 근데 제가 단전호흡을 하고 명상을 하다 보니까 그 안중근 의사, 유관순 의사, 이런 그분들의 참 마음이 조금 대단한 거 아닙니까? 육체를 버렸다는 거죠. 육체. 육체. 그 혼을죠. 혼이 큰 사람들이죠. 혼. 영이나 뇌나 브레인이나 같은 말이잖아요. 영혼이 큰 사람들이잖아요. 영혼에 살리라. 응? 노래나 시나, 그죠? 영혼에 살아야 된다. 영혼을 사랑하라. 그래서 이 뇌를 정화하는 명상을 제가 체험하고 했던 것을, 그래서 제가 턱걸이 하는 겁니다. 턱걸이를 하는 이유는 턱걸이를 하는 이유 뭐 뜻이 있습니다. 그냥 내 혼자만 건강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계속 턱걸이 하면서 이제 조금 쇼츠만 하지 않고 이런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함께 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온 세상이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